안녕하세요, 정엽입니다. 근데 지금 대박 사건이에요. 저번에 들었을랑까는 모르겠는데 다이아 일곱 개를 캤습니다.
다이아 하나에 일곱 개.
다이아 하나를 발견해가지고 갔는데 그냥 다이아가 산더미로 몰려 있었습니다. 일단 올라가가지고 다이아 곡괭이부터 만들게요. 저번에 들었을린지는 어, 제가 지옥 간다고 했거든요. 다음 목표는?
근데 지금이 오 편인데요. 어떡하죠?
아니에요. 지금 칠 편이에요.
예? 쏘리, 누가 말하는데 저는 분명히 오 편입니다. 뭐 말인지 아십니까?
알겠습니다. 어. 다이아 좀 줘. 너만 다섯 개 가지고 형은 가지고.
잠깐만.
근데 하나만 줘도 돼.
상자에 이거
뭐야? 아, 너 괭이 들고 있는 거였어? 곡괭이 들고 있니 지금?
다이아몬드 곡괭이 만들어.
응, 형아도 줘, 다이아. 다이아 두 개 남았지? 형아도 하나 만들어줘. 그리고 남은 거는 그걸로 만들면 되지.
응?
인챈트.
아, 형하고 다이아가 됐을
타고.
응? 잠깐만. 응?
아니야, 괜찮아. 하나 주고.
이 상자에다가 줄게.
줬다. 가시다? 갈까요? 지금 다이아 하나 남았죠?
응?
지금 뭐 만들었어요?
응, 네. 형아는 다이아 몇 개요?
예.
두 개, 합치면 세 개. 그러면 그 조합대를 만드는
잠깐만요. 지금 인벤에 있는 그, 그거 뭐죠?
뭐요?
그거. 지금 인벤에 있는 이거.
이거요?
네.
이거 뭐야?
만든 겁니까? 위에 있는 겁니까?
네.
방금 만든 겁니까? 자, 일단.
아, creeper다! 아, 드디어! creeper가 저를 봤어요!
괜찮아요.
아주 위험한, 응급한.
어. 아, 진,
Creeper, 이,
이, 야, 방송사고 하지 마라.
어?
방송사고 내지 마라.
요?
응.
놈이야, 아침인데 왜 날 공격하려고 하니? 아니네.
어우, 목이.
이, 어떻게 목을 꺾은 이겁니다.
거미랑 대화.
밟음, 아예 밟을 수 있었는데. 해도 되나?
잔인한 소리. 일단 훼손된 것처럼 이러고.
<laughs> 이거 뭐야?
어우, 잠깐만.
저기요.
왜요?
저기요.
이젠 사다리 한, 한 줄로만 해야겠네요.
왜요?
아이고.
어, 거미.
아, 잠깐만요.
또 때려.
아, 진짜!
어머?
어! 아.
어.
낙사.
너무 심하게 떨어졌다.
나오.
오, 다이아몬드. 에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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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괜찮, 엔아이디 나도 돌아실 테니까.
이, 일단은 그렇게
돈노라 킨신.
좀 조용히 좀.
톡톡.
아, 진짜.
네, 그래서 뭐야.
음,
이제 빨리 흙에서 빼러.
인벤에 있는 정리, 정리하고요.
안 가져갈 거죠?
어떤 거요?
안 가져갈 거죠? 제 거?
어떤 걸요?
저 거.
네. 저 것도, 저, 저도 지금 정리하고 있어요. 아, 이거는 아니다.
네.
다이아몬드 넣고, 다이아몬드, 어, 다이아몬드 넣었잖아요.
응. 여기에? 에메랄드도?
다 넣어요.
어, 방금
광석들은 거기에다가 넣어. 어, 맞다. 까먹었다. Redstone 안 넣, 어.
석탄도?
응, 다 넣어야지.
그리고 음료가
이건, 아이고, 죄송. 아이고, 죄송.
또, 또 분리수거하는 곳.
오.
검들이랑 이런 것은 하면 안 돼요.
저 철곡 넣어놨는데요.
여기 쌍만. 걷다가 뭐 넣어요? <gasps>
아, 사다리도 넣어야 되나? 오케이.
이거 뼈다구 넣어요?
뼈다귀는 여기요. 여기.
네.
시다.
막.
저는 그것만 있으면 되겠죠, 다고. 아, 잠깐만요. 물양동이 필요해요.
왜요? 물양동이 제발 자요 앉아지네. 물양동이 이렇게 파이어.
우리 집에 좀비 소환 할 수 있습니까?
그럴 수도 있.
아, 이래서 다, 이래, 이래서 여기에 이렇게 해놓은 거군.
다이아?
음. 다이아 우리 아까 일곱 개나 발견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더 있을 수도 있죠. 그래가지고 거기에 그렇게 뭐 봐서 있을 수도 있죠.
왜 물 풉니까? 왜 물을 푸는지 모르겠지. 빨리 물을 풀고 오세요.
네.
아니면 영화는 죽습니다.
갑니다. 어, 안 돼.
구 팔 케이 육 오 사 삼 이 이 어,
영.
영 땡입니다.
들어와줍니다.
빨리 가.
아, 지금 피 없다고.
빨리 갑시다.
일단 먹을 것도 챙겨야 되지 않나?
그래가
저번에 만, 엄청 좀 전에 만든 그 케이크들 있잖아요. 제가 모르고 부숴버려 안 나왔어요. 진짜 그랬잖아. 물을 푼 이유는 여기에서 옵시디언 캐 그때 쓰려고. 허걱, 허걱. 잠깐만.
됐어.
어, 여기 밑에 블럭이 있는데 여기 없.
그 녀석 타면 안 되지.
음, 계단으로 막아놓고 일단 손으로 캘 뻔.
응.
근데 막 캐면 안 돼요. 오!
살려줘! 저 살려주세요!
벽 캐고 나와요.
어떤 비교?
잠깐만요. 거기 캐요. 됐죠?
와!
네. 누가 놀랐다니까요. 어, 근데 너무 어둡다. 저요?
네, 흑요석.
하나요. 어, 뭐야.
이게 지금 모았습니까? 어! 저거 왜 얻어요?
하나. 캐, 잘 캐질랑까? 잠깐만요, 거기 있으면. 용암이 흘러내려와서. 오. 오. 이렇게 해서. 오케이, 여기.
빨리 캐요?
저도 지금 하나, 둘, 열 개만 캐면 돼요.
몇 개예요? 네 개, 여덟 개.
두 개만 캐면 되네요.
한 명은 한 개. 또.
그러면, 아, 어, 뭐야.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 캐야 되잖아.
저도 해요.
이요.
네? 빨리 갑시다. <laughs> 그 한마디 하려고 저기요 이런 거였어요?
어, 짜증나는. 저 버리고 가는 거예요?
갑시다. 아니요.
<gasps> 어떻게 그럴 수가.
여섯, 여덟, 오케이, 딱 된다. 왜 열 개 필요함, 내가? 원래는 열, 어떤 사람들은 열네, 멋을 내기 위해서 열네 개 하는 사람들이 있고, 사, 사실 그 네 개 차이로는 그 모서리 막는 거 그것 때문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런 거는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냥 갈 겁니다.
이게 싶어요. 두리두리 나도 돌아올 테니까 돈노라 키시 톡톡.
잠깐만요. 여기 들어오지 마세요. 아, 이제 들어와도 돼요. 같이 캐도 되고. 설치하고 나올 테니까. 아, 잠깐만요.
네.
사다리 갖고 들어오세요. 갖고 오세요.
싫어요, 싫어요.
상자에서.
완전 싫어요. 당신이 캐고 오세요. 캐고 안 돼요.
그럼 저는, 저는 이거, 이거 설치 안 하고 그냥 올라갑니다. 그럼 고생은 끝나는 겁니다. 이거 다 캐고. 드디어 지옥 포탈 만들었다. 갑시다.
싫어요.
갈까요?
어?
갑시다. 어, 뭐야.
전 안 갑니다.
안 돼. 아, 가버렸다.
속임수입니다. 이게 바로.
어, 근데 시작이 좋다.
바로 속임수라는
음, 내 발광석이 어디있지? 소울 샌드는 바로 하세요.
나 이 게임 알겠습니다. 빨리 나가고 싶어.
그럼 나가요.
저장이 종료. 맞지?
아, 진짜다. 아, 여기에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근데 딴 곳에 스폰될 수도 있어?
응, 그럴 수도.
제발 딴 곳에 스폰되기요.
그럼 다이아 곡괭이 날아가는데? 제대로 왔다. 어, 두 번 가면 안 돼. 자, 여러분들, 안녕!